자, 여기 조심히. 자, 할머니도 조심히. 뭐 굳이 저기서 살 게 없어. 응. 삼촌 이쪽. 어. 자, 가자. 하나, 둘, 셋. 호이. 어이구, 잘했다.
아유, 착해라.
어. 오, 무서워, 근데. 엄마도 무섭지?
낮에도 괜찮네. 근데 밤에 되면 이게 다 불이 이렇게 쫙 들어있거든. 밤이 더 멋있어.
할머니 안 무서워요? 어. <laughs> 큰 삼촌은요? <laughs> 이게 그냥 엘리베이터 타는 거랑은 다른 느낌이네, 아주 그냥.
너 고소공포증 있어?
네.
아이씨.
아, 근데 저 뭐, 나 고속, 아니, 다들 높은 거 너무 무서워하지 않아요?
안 무서워해.
근데 나는 스카이다이빙도 했는데?